안녕하세요. 자, 이번 airdrop은 FORTIS airdrop입니다. 디앱 방식이고요. 자, FORTIS 네트워크의 기본 토큰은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를 지원하는 분산금융 유틸리티 토큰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디앱 방식이고 Claim시 0.004 BNB 소모되면 50개의 토큰을 준다고 합니다. Presale 참여 시 0.01 BNB로 150개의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수관계는 2.5배 주면 3배 준다 이런 얘기고요. 총 공급량은 1억 개라고 합니다. 자, 22년 7월에 팬케이크 및 기타 거래소에 상장 예정이라고 합니다. FORTIS 로드맵 잠깐 보면 22년 3월, 4월 넘어갔고요. 5월부터 볼까요? 본격적인 airdrop 및 presale이 5월에 시작했고 7월에 모든 체인에 고품질 fast bridge를 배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팬케이크 및 기타 거래소에 상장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Contract 주소와 참여 링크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타고 가시고요. 주소 복사해서 Trust Wallet DApp으로 가겠습니다. 복사하고요. 일단 wallet을 여시면 이거는 아니고요. DApp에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완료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위에 airdrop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 23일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이거 buy고요. 조금 내리면 claim airdrop 여기 있습니다. 자, 얘 눌러주시고 이더리움이 아니죠. 스마트 체인으로 꼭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연결 누르면 자, 승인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들어왔는지 확인을 할게요. FORTIS를 아직 제가 contract 주소를 추가를 안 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정신이 좀 없습니다. <laughs> Contract 주소 해당 토큰 주소 추가하겠습니다. 복사 누르고 <clears throat> 네트워크는 스마트 체인 하고 완료 누르면, 자, 이렇게 50개의 토큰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 다시 한번 해보면 0.004 BNB 소모해서 50개 주고요. 0.01 BNB로 presale 참여하면 150개 준다고 합니다. 자, BNB가 소모되는 유료 airdrop이니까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참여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